존경하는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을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오 분석 영상이고요. 또다시 네오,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기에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이 4월에 정말 좋은 흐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핵심만 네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네오는요, 중국어로 샤오이라고 불리고 있고 2014년 중국의 다홍페이가 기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장점을 결합해서 만든 코인이고요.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로 중국에서는 상당히 유명합니다. 자, 네오의 가장 큰 특징은 네오 contract라는 독자적인 스마트 계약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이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암호화폐다 보니 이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지원을 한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떡상을 할 수 있는 코인이지만 현재 중국의 경우 암호화폐 사업을 아직까지는 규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보시면 중국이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공개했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중국이 최근 1대1로 이니셔티브를 위한 초대형 블록체인 인프라 플랫폼, 그러니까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움직임을 보면 확실히 중국도 변모해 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요. 중국 정부가 결국에는 암호화폐를 인정한 사례라고 봅니다. 자, 간단하게 네오 관련해서 다뤄봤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 사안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매매 시에 핵심적으로 판단하셔야 될 사안은 현재 종목이 추세 상승인지, 그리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대인지, 그리고 저항은 어디인지 지지는 어디인지, 해당 종목의 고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 핵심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오 같은 경우는요, 확실히 상승 추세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모든 자산은 하락과 횡보 그리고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자, 차트를 보시면 지난 미국의 금리 인상 영향으로 2021년부터 하락세가 시작이 되어서요, 쭉 내려오다가 2022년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은 횡보 구간이 진행이 됐죠. 자, 2023년까지 진행이 됐고요. 제가 늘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 주봉상 50선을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돌파하는 시점부터가 진짜 상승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은 이때 시작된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앞전 횡보 기간은 세력들의 매집이 일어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자, 이 기간 동안에 매집이 잘 된 종목일수록 상승 구간에서 탄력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잘 보시는 것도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네오 같은 경우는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이 상당하죠. 매집이 잘 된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이 유리한 가격 구간인지 불리한 가격 구간인지 따질 때는 세력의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 네오 같은 경우는 바닥 대비해서 고점까지는 2배 이상 오르긴 했지만 전체적인 차트에서 봤을 때 그다지 오른 것이 없죠. 이 전체적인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유리한 가격대, 괜찮은 가격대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현재 세력은 수익권일 것으로 추정을 하나 아직까지는 약수익 정도고요. 가격이 눌리게 되는 경우 이 세력들도 가격을 방어해주는 그런 시점이 올 수밖에 없는데 그때를 보통 맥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난 지지 자리가 19,000원이었죠. 여기는 웬만해서는 뚫리지 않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자, 이런 시점이 세력가 부근이고 장대 양봉의 중심가 2만원과 가까운 위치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구간은 하락 파동, 하락 3파가 이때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이 진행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 하락 파동은 기본 하락 3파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구간은 절대 손절할 구간 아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최대한 말씀드린 이 가격대 부근, 이 부근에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일봉상으로 잘 보시면 여기 50선, 연두색 선이죠. 지난 구간에서는 이 50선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일으켰지만 현재는 좀 이탈이 된 상태죠. 자, 그래서 살짝 더 내려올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제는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고 이제 좀 있으면은 맥점 신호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삼각 수렴 후에 다시 한번 시세가 강하게 분출될 수 있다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지난 2월 영상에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 매수 맥점의 시점들을 다 말씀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